반갑습니다. 쎄이야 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 긴꼬리, 긴꼬리 벵에돔 낚시할 때 팁. 자, 첫 번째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초보자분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하는데요. 긴꼬리 벵에돔 낚시할 때 드랙 꽉 잠가놔. 손을 이렇게 해도 안, 드랙이 안 풀려날 정도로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줄을 이렇게 풀어주잖아요. 지금 낚싯대가 없어갖고 자연스럽게 못 하는데 이렇게 중간 손가락으로 이렇게 줄을 풀어주다가 찌르 나가 딱 잡고 배를 잡고 쳤을 때 드랙이 나가는 게 없으면 긴꼬리 벵에돔 대물들은 그냥 바로 팍 터질 뿐입니다. 어느 정도 드랙이 풀려져야 돼요. 자, 어느 정도 드랙을 풀어놨냐? 여러분들, 드랙 조절을 내가 손으로 원줄을 당겼을 때 이 정도 풀리게 해야 돼요. 이렇게 하면 줄이 그냥 쉽게 드랙이 풀릴 것 같아도 막상 우리가 낚싯대에서 긴꼬리 벵에돔을 잡았을 때는 낚싯대에 탄성이 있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안 돼요. 드랙 조절이 되면서 긴꼬리 순간적인 파워를 바로 받아칠 때, 챔질할 때 이 정도 나가줘야지 긴꼬리 벵에돔을 처음에 우리가 챔질할 때 터지는 경우가 잘 없습니다. 참고하십시오. 쎄이야.